자, 안녕하세요. 명민철학원입니다. 자, 오늘도 좋은 날 되시고요. 힘들 내자고요. 자, 오늘은 그 남진님이죠. 사주 관상. 어, 보이스트롯에 요즘 그 심사위원으로 활동하고 계시고 여러 군데 이렇게 아주 뭐 젊은 사람들 아이돌 못지 않아요. 그래서 힘의 원천은 뭐냐? 예, 이렇게 이제 그 저한테 사주 상담하러 와서 그분은 무슨 복을 타고 나서 나이가 지금 예, 그 네이버에 나온 걸로 보면 칠십오 세입니다. 칠십오 세 되신 분이 뭐 젊은 사람들 못지않게 힘이 팔팔 넘치고 그러는데 그 원천은 뭔가 예, 많이들 물어보십니다. 궁금해 하셔서 그 사주 관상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는 시간을 갖도록 할게요. 그 원은 어, 힘은 어디서 나오는가요? 자, 보면 남진 씨 보게 되면요, 일단 체격도 커요. 체격이 그러니까 관상을 볼 때에 사주 관상을 볼 때 얼굴만 보는 게 아니고 몸도 봅니다. 그러니까 어, 몸이 그러니까 얼굴이 내가 좀 빠지더라도요, 몸이 좋으면 사십 점은 맞는 거예요. 그러니까 몸이 좋다 그러면 백 점 중에 사십은 이렇게 맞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얼굴이 육십, 또 몸이 사십입니다. 그래서 몸이 굉장히 좋고 뼈가 이렇게 튼튼해요. 그러니까 일단은 타고난 어, 이제 유전인자가 좋다 이렇게 볼 수가 있죠. 그리고 이분은 뭐 사시는데 뭐 나쁜 점도 있고 살다 보면 좋은 날도 있고 그렇겠지만요, 항상 긍정적인 힘을 가지고 있어요. 이분의 그 내면적인 분은 내가 뭐 가깝게 지내본 적이 없기 때문에 알 수가 없지만요, 긍정적이다. 자, 이마도 크고 코도 크고 입도 크고 귀도 크고 얼굴도 크고 다 크다. 시원시원하죠. 이런 분들이 좀 어, 남자답고 멋있어요. 예, 그리고 뼈가 굵다 보니까 굉장히 좋다. 그건 뭐 유전인자로 타고나야 되는 거죠. 뼈가 굵은 것은요. 다른 사진 한번 볼게요. 자, 여기 보시게 되면 뭐 이게 이, 이게 코, 코가 이렇게 어, 이마가 이렇게 홀쭉해요. 그래서 어렸을 때부터 어, 굉장히 떴죠. 뭐 남진, 나, 남진 뭐 이렇게 하면 모르는 사람이 없고, 뭐 옛날 뭡니까 그 가요제 했을 때 뭐 십 대 가수 매일 일 등하고 가수상 받고 그랬지 않습니까? 여기 보면 광대라든가 눈빛이, 예, 눈빛이 아주 막 이렇게 저기하진 않는데, 그리고 이게 이마가 이렇게 그냥 반듯하지 튀어나오진 않았어요. 그래서 뭐 국회의원 한다든가 쓸데없는 짓 안 한 거죠. 그런 거 있으면 좀 힘들었을 건데요. 그 다음에 이제 그 광대 이렇게 덮어주고, 어, 이렇게 네모하다. 그러니까 말년까지 이렇게 제가 말년을 볼 때에 이 턱을 보라겠죠. 예, 턱이 이렇게 하고, 그 다음에 귀도 코도 여기 보면 보이질 않아요. 귀가요. 귀가 보이질 않기 때문에 내 그 사생활을 숨기는 거죠. 이분도 왜 살다 보면 이쁜 여자가 유혹도 있고 많이 있었지 않겠습니까? 그걸 다 이렇게 뿌리친 거죠. 그래서 격이 높다. 예, 자기 표를 보여주지 않는 분이에요. 예. 자, 또 다른 사진 한번 보자고요.
자, 이제 송가인 씨하고 이렇게 노래 뭐 이렇게 찍었던 거 보는데 이분 사진을 보면요, 다 웃어요. 예. 세상이 물론 어, 젊어서부터 가수에서 이렇게 인기도 좋고 아, 이렇겠지만요, 긍정적인 에너지가 굉장히 많다. 예, 귀 안 보이죠? 그리고 코도 콧구멍이 보이질 않아요. 그래서 내면적으로 숨기는 게 많고요. 어, 이도 이렇게 보면 굉장히 가지런합니다. 예, 이게 뭐냐면 어, 지금도 어느 정도 책도 있고 어, 공부를 나름대로 하고 있다는 얘기죠. 이게 이제 학당으로 봤을 때 에, 말년 학당이거든요. 그러니까 이분을 보게 되면 일단은 어, 이게 턱도 튼튼하고 눈도 괜찮고 이 이렇게 체격도 좋고 그래서 아마 이, 그 젊은 사람 병원에 가서 인체를 해보면 아마 오십 대 정도밖에 안 나올 것 같아요. 그 건강 나이로 보면요. 자, 사주 한번 볼게요. 자, 프로필을 보게 되면 옛날 프로필하고 많이 틀리는데, 예, 천구백사십육 년 구월 이십칠일 날로 나와 있거든요. 예, 그러면 우리 나이로 칠십오 세예요. 칠십오 세에 어, 남진 그 이분같이 이렇게 힘이 좋고 막 이러신 분들은 아마 찾기도 힘들 겁니다. 자, 사주를 보게 되면 일단 갑목이죠. 나무, 나무가 언제요? 정간, 예, 정간이죠. 정간격이라고 볼 수 있죠. 어, 재간, 그러니까 나보다도 어, 이렇게 관이 많고, 예, 이렇게 그 불이 좀 있죠. 그러니까 불로 어떻게 보면 관을 제한을 시켜주고, 어떻게 제다 신약 그 좀 그런 게 좀 기운이 있죠. 어, 물은 없고요. 어, 제가 봤을 때 이분이 굉장히 그 힘이 파워가 있는 게 그래도, 예, 여기 양일 것 같아요. 예, 자식이지 않느냐 봤는데 자식 아니고요. 인오술에서 어, 여기가 이제 그 도화도 되고 양이 되지 않을까. 그리고 상관이 이렇게 많이 어, 이렇게 나와 있고, 특히 여자들이 이제 재를 많이 깔고 있으면 여자들이 환장하는 거죠. 예, 남자들이 재가 많으면 여자들이 상당히 많이 끌리고 합니다. 그러니까 연예인으로서. 자, 이게 어, 이제 어, 개띠네요. 개띠인데 여기 보게 되면 음, 이제 그 첫 초년에 여자 있었죠. 윤복희 씨하고 이혼하고요. 지금 부인하고 아주 잘 살죠. 예, 그리고 이제 그 어, 자녀도 이렇게 자식의 뭐 가정이라든가 이렇게 돌본 데도 많을 거고요. 이분은 가만히 보게 되면 이 프로필이 맞는지 모르겠습니다. 여러 번 수정이 돼 있으면 제가 보면 어, 좀 비슷할 경우가 많죠. 자, 이 무리용신이라고 볼 수가 있죠. 이분이 전성시대가 이십 대하고 삼십 대 초반입니다. 이때는 뭐, 예, 음반이고 뭐고 다 쓸었죠. 예, 무리용신이라고 볼 수가 있겠죠. 여기 이제 나무가 있고, 예, 금생수 수생목으로 해서 불을 좀 제한을 시키면서 어, 어차피 이게 저 이 사주는 예, 뭐 불도 있고 다 있어요. 근데 물이 좀 없죠. 그래서 물이 용신이지 않느냐 이렇게 볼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어, 이때 굉장히 날렸고요. 뭐 서른 이때도 괜찮았습니다만은 이제 이쪽 그 사십사 세 뭐 이렇게 되면서 이럴 때는 이제 공연을 많이 한 걸로 제가 알고 있어요. 예, 제가 아시는 분이 이렇게 뭐, 예, 그 공연도 하고 그러던데, 자, 이제 그 지금 현재 운은요, 이분은 이제, 음, 저기죠. 예, 순행으로 나가서 을사대운입니다. 을사대운. 을사대운이면, 어, 지금 불이죠. 불이니까 그렇게 좋진 않는데 얘하고 사유축으로 반해가 돼요. 그러면 이제 그 금 물기운이 좀 있는 거죠. 작년부터 이제 그 트로, 트로트가 뜨면서 굉장히 지금 왕성한 활동을 보여주고 있는데, 사람이라는 게 시대도 잘 만나야 돼요. 꼭 사주 갖고. 물론 이 양이격이기 때문에 말년은 행복하다. 뭐 이거, 에, 묘시로 봤을 때 말년은 행복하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지만, 뭐 사람은 시절이 중요하거든. 시절이, 시절이 영웅을 만든다 그러죠. 그래서 굉장히 체격 좋고요. 건강 튼튼하고 또 인기 있고 또 상관이 있다 보니까 입에서 콱콱 말 잘 나오잖아요. 저 구수하게. 그러다 보니까 인기가 있을지 않, 않나 이렇게 봅니다. 일단 이분은요, 잘 웃어요. 네, 목화 상관격이 예지력이 있고, 어, 이제 잘 웃고, 어, 이렇게 입에서 팍팍 튀어나오면서 말도 아주 항상 웃고 사는 게 바로 이 상관 때문에 그럽니다. 그 다음에 영리하고요. 어, 이런 것 같아요. 일단 뭐, 어, 이제 운으로 보게 되면 올해가 이제 경자년이죠. 예, 작년 해가 들어오면서부터 더 왕성한 활동을 보여주고 내년에도 괜찮고 한 이천이십삼 년까지는 예, 좀 많이 티비라든가 이런 데, 예, 많이 나올 걸로 예상이 됩니다. 자, 건강하시고요. 예, 자, 이렇게 건강하시고, 어, 얼마나 모범이 되고 남자들이 굉장히 부러워합니다. 예. 자, 저도 굉장히 많은 팬이거든요. 어, 건강하시고 좋은 일만 있으시기 바라겠습니다. 남진, 남진님요. 어, 오늘도 시청해 주신 분들 건강하시고 좋은 날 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